혹시 간 건강 신경 써보셨나요? 초기에 증상 없는 지방간 방치하면 간경변, 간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방간 원인과 예방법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지방간 원인은 알코올성 지방간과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나누어집니다. 알코올성 지방간은 과도한 음주로 간에 지방이 쌓이는 걸 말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비만, 당뇨, 운동 부족, 나쁜 식습관 때문에 생깁니다. 당이 많은 탄산음료, 패스트푸드 과다 섭취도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 부족은 신진대사 저하로 지방이 축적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 대사 증후군과 연관이 있어요. 지방간의 위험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간 기능 저하로 피로, 소화장애, 면역력 저하가 나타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이 위험한 이유는요, 염증이 간을 손상시킵니다. 심혈관 질환과 당뇨병의 위험성을 증가시키고 혈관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간경변 및 간암의 위험성도 커지고 지방간이 심해지면 치명적일 수도 있어요.
Very weird smoking, so it's just like a still.
그러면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식습관 개선을 하세요. 가공식품, 설탕 줄이고 건강한 단백질 채소를 섭취하세요. 운동은 필수입니다. 하루 삼십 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하세요. 체중을 줄이세요. 복부 내장 지방 줄이면 간 건강이 회복됩니다. 금주 또는 절주를 하세요. 간을 쉬게 해주세요. 정기적으로 초음파 간 기능 검사를 체크하세요. 지방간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간 건강 지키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